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라리. Good morning. 제가요 저번 주에 진짜 컨디션이 엄청 안 좋았어요. 그때 영상에서 말하기도 했지만 배터리가 엄청 빨리 소모되는 기계 같은 느낌인 거예요. 조금만 움직여도 갑자기 훅 피곤해지고 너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제가 어디 아픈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이사도 했고 여기 와서 필요한 물건들 사러 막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고 또 그 와중에 맨날 토르랑 산책하고 테니스까지 갔다 오니까 몸이 약간 무리했다고 느꼈었나 봐요. 그래서 지난주 내내 진짜 푹 쉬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괜찮아질랑 말랑 했는데 주말에 친구들 만나고 오니까 딱 여기 또 수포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도 나대지 말고 집에 있으려고요. 이번 주는 날씨도 안 좋아. 날씨가 점점 선선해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겁이 나요. 이러다 또 금방 추워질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전에 라리 대학병원에서 검사 받은 것도 음성 떴어요. 기분이가 좋습니다. 통보가 누락돼가지고 좀 늦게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제서야 말씀드립니다. 제가 올 여름에 피부가 되게 건조해졌었어요. 그거 되게 신기하잖아요. 보통 여름에는 습기가 많아서 기름지지 건조해지진 않잖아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습하다고 스킨케어를 대충 한 것도 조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맨날 테니스 치고 나면 얼굴이 빨개지니까 그거에 열이 올라서 좀 피부가 건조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이 제 생각이 아니라 제 피부관리샵 쌤도 제가 피부가 건조해졌다고 했거든요. 올 여름에. 특히 저는 T존이 되게 건조해졌었어요. 원래 여기가 오일리해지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건조해졌어. 전에도 한번 이 조합으로 보여드렸거든요. 프리엔제 토너, 루에다 수분 세럼, 그리고 요것은 컴크림. 제가 저번 주에는 몸도 피곤한데 라리가 자꾸 물어가지고 사이가 엄청 안 좋았어요, 라리랑. 그래서 맨날 싸우고 저 막 여기 물리고 여기 물리고. 근데 며칠 전부터 좀 다시 사이가 좋아졌어요. 라리가 지금 이 안에 있거든요. 응. 애니.
가자. 가자. 여러분, 이 그릇 예쁘지 않아요? 모던하우스에서 샀어요. 짜란. 아침에 제일 잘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중독돼 있는 치즈 스틱. 치즈 스틱 이름은 이겁니다. 사실 어떤 거 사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제가 포도도 좀 따보려고 했는데 엄청 큰 벌들이 제 포도를 먹고 있더라고요. 방울토마토도 이만큼밖에 못 딴 게 너무 오래 둬서 다 갈라지고 썩은 거예요. 아까워 죽겠어. 그때그때 다 따놔야 되나 봐요. <laughs> 아이 귀여워. <laughs> 아, 웃겨 죽겠네. 아, 웃겨. 눈물 난다. 다 먹었습니다. 지금 잠깐 갑자기 비가 그쳐가지고 얼른 산책 갔다 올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이 아니구나. 제가 이사한다고 말했을 때 제 친구가 요거를 선물해 줬었거든요. 근데 그때 처음에는 제가 토루랑 안 친해가지고 요거를 껴보질 못했어요. 오늘 한번 껴보려고요. 이거를 끼면은 산책을 갈 수 있어. 이거 어떻게 끼는지 모르겠다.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일로 와봐. 됐다.
여기 산에 약간 아지랑이 같이 안개 낀 거 보이세요? 저기 안개 낀 거 보이시죠? 예뻐요. 와우, 물 엄청 불었다.
Of the city they meant to conquer. Ron Kray was a one-man London mob.
Old Dagenham Anglia, 0 to 60 in what, 40 minutes, something like that. Whoa, it's a bit of you, that, isn't it? All black and cramped and very sharp. Yeah.
짜잔. Good morning. 테니스 다녀와서 토루랑 산책을 갈 건데 오늘은 집 근처 말고 좀 차 타고 나가야 되는 공원 같은 거 가보려고요. 마침 배변 봉투도 왔거든요. 여러분, 전 테니스에 갔다 왔고요. 이제 토루랑 공원 산책을 갈 건데요. 입고 있는 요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맨투맨 귀엽죠? 요거는 플랙 제품인데요. 이번에 이 플랙에서 지구를 위하는 마음을 담은 Lucky Wash Club이라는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맨투맨 setup이 Love Earth라는 슬로건이랑 artwork를 활용한 캠페인 제품인데요. Setup 컬러가 다양해서 mix match해서 입으셔도 되고 저는 gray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gray로 골라봤습니다. 이게 뒤틀림 수축 방지를 위해서 고온 덤블 덴타 가공을 사용했고요. 복원력이 강한 고강력 스판서를 이용해서 목 늘어짐도 방지했대요. 제가 지금 입어보니까 엄청 편하고 저는 여기 이 발목 부분이 너무 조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발목도 널널하고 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탄탄한 소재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또 unboxing 할 게 있는데 바로 요것입니다. 강아지 배변 봉투인데 옥수수 천연 원료로 만들어져서 모두 이 박스까지 생분해가 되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귀여워라. 올리브 그린색을 구매를 했고요. 요거 하나랑 물이랑 가방은 미니르 프로젝트에서 보내주신 요 가방 요즘에 엄청 편해서 잘 메고 다닙니다. 너무 신나요. 제가 공원으로 가는 이유가 여기는 산이어서 계속 오르막 내리막이 있거든요. 그래서 산책할 때 더 힘들단 말이죠. 근데 오늘은 공원으로 평지로 가니까 저도 좀 더 오래 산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약간 당황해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일로 가야 돼, 우리. 저도 여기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되게 널찍하고 좋은 것 같아. 왜? <laughs> 여러분, 저기가 공산성이에요. 어디지? 저거. 여기 강. 토루야, 너는 키가 작아서 안 보이겠다, 물이. 토루야, 사진. 토루야, 저거 봐. 사진. 토루! 너무 예쁘다. 이것도 엄청 예뻐요. 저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저녁으로는 이걸 먹어볼 거예요. 야채 속 두부봉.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그냥 천하장사 소세지 맛 나요. 맛있어. 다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편집을 좀 할 것입니다. 편집하고 반신욕 해야지. 아야, 왜? 여러분, 저 반신욕을 할 건데요. 반신욕 하려고 요걸 샀거든요. 닥터틸즈 앱섬 솔트. 저는 촉촉한 거 Milk and Honey로 샀습니다. 예전에 반신욕 할 때도 쓰던 건데 같은 브랜드인데 다른 제품을 사봤어요. 이게 종이컵 2개를 넣어주라고 하더라고요. 향이 아주 좋아요. 사실 향초 같은 것도 켜두고 싶은데 지금 라리가 저기 위에 있거든요. 이게 타일 예쁘죠, 여러분? 제가 야심차게 고른 거라고.
Later.
완전 열 올랐어요. 너무 개운해요. 얼굴에 열이 되게 많이 올라가지고 이 팩을 해줄 거예요. 메디힐 미백 앰플, 아 미백 마스크. 이거 친구가 사줬어요.
여러분 hi, 다음 날입니다. 어제 배고파서 집 근처 마트를 찾다가 근처에 있는 하나로 마트가 약간 지역 농산물을 직거래하는 그런 조금 유명한 그런 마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장을 봐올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비가 와서 얼른 다녀오겠습니다. 장을 보고 왔고요. 진짜 싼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마트 안에서 촬영을 좀 더 자세히 하고 싶었는데 그 이제 지역 농산물이다 보니까 그 지역이랑 이런 게 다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에는 안 찍었는데 마늘종 이만큼이 3,500원, 가지 4개 2,000원. 근데 이거는 사실 진짜 한 봉다리 가득 담긴 가지가 2,500원인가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건 도저히 다 먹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4개짜리를 샀고요. 팽이버섯 520원. 그리고 삼겹살은 한 근에 15,000원 정도 했었고 이거는 비슷비슷한 것 같고 마늘 이만큼 7,000원이에요. 깐 마늘도 있었는데 이렇게 된 마늘이 좀 더 싱싱하고 맛있다는 소리를 어디서 들어가지고 이번에 그냥 이거를 사봤어요. 너무 귀찮으면 다음부터 안 사는 걸로. 그리고 감동적인 거, 깻잎 엄청 많잖아요. 1,000원. 케일 이만큼 2,000원. 유기농 케일이야? 유기농 케일이래요. 오이 2,500원. 근데 어디서 났는지 이거 주소까지 다 나와요. 생산자 이름이랑 주소가 나옵니다. 미니 단호박 800원. 아침에 삼겹살을 구워 먹겠습니다. 짠. 오이도 먹어볼까요? 진짜 맛있고 또 너무 많이 했군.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이 모든 것을 기억하는 남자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요. 초반에 사실 진도가 잘 안 나왔어요. 매일매일 자기 전에 조금씩 읽었는데도 그렇게 진도가 팍팍 나가지 않다가 이제 지금 거의 클라이맥스에 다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좀 재밌더라고요. 졸리지만 않았으면 좀 더 읽었을 텐데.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